안녕하십니까. 이동한 TV입니다. 오늘은 높아지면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용유회라는 말은 하늘 끝까지 올라간 용이 내려가는 길밖에 없으니 후회한다는 뜻입니다. 욕심이 한이 없으면 반드시 후회한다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말은 주역 건괘 맨 위에 있는 육효의 뜻을 설명한 효사에 나오는 말입니다. 주역의 건괘는 용이 승천하는 기세로 왕성한 기운이 넘치는 남성적인 기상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주역에서는 이 기운을 다루는데 신중을 기하여 이운세를 단계별로 용에 비유했습니다. 첫째 단계가 잠용입니다. 연못 깊숙이 잠복해 있는 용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덕을 쌓으며 기다려야 합니다. 둘째 단계는 현용입니다. 현용은 땅 위에 올라와 자신을 드러내어 덕을 널리 펴서 군주의 신임을 받게 되니 곧 때를 얻어 정당한 지위에 오르고 도와 선을 펴서 백성을 감화시키게 됩니다. 셋째 단계는 항용의 단계입니다. 항용은 하늘 끝까지 다다른 용으로 성천한 용입니다. 기상은 한없이 뻗어 좋지만 하늘에 닿고 나면 그 다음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는 진나라 때 정치가입니다. 시황제를 섬겨 재상이 되었습니다. 그 일족까지 높은 지위에 올라 최고의 권세와 영화를 누렸습니다. 그는 스스로 순자의 가르침대로 매사에 성을 금하라 했는데 우리 일족의 부귀 영화가 극도에 달렸는데 앞으로 닥쳐올 일이 두렵다고 말을 하면서도 부귀영화의 자리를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조고의 참소로 그 일족은 몰살을 당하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장량은 유방을 도와 한나라를 건국하고 개국공신이었으나 관직을 거부하고 산속으로 들어가 여생을 보냈습니다. 조고는 전쟁에 공로가 있던 공신들을 황실의 안녕에 방해가 된다며 모두 주살을 했습니다. 장량은 개국공신의 권력과 영예를 마다하고 은둔함으로 천수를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공자는 항용에 대해 경계하는 말을 했습니다. 항용은 너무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존귀 하나 지위가 없고 너무 높아 교만하기 때문에 자칫 민심을 잃게 될 수도 있으며 남을 무시함으로 보필도 받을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항용 지위에 오르면 남을 무시하고 교만에 빠져 결국 후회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높은 지위에 오르면 분수를 지키고 겸손할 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대중매체들이 자기 대선 주자 선호도에 대한 여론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 거론되는 후보들을 잠용이라 하고 이들이 현용의 단계를 거쳐 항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거기에는 현존하는 왕이 수명을 다하고 왕위를 이어받거나 혁명을 일으켜 탈취하는 방법으로 왕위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선거를 통해 권좌에 오르게 됩니다. 민주주의가 정착해가는 과정에 장기 집권을 위한 야만적인 정변이 일어납니다. 전국시대 공자가 경계한 항용유회의 교훈이 아직도 이 시대에 필요합니다. 잡은 권력을 연장하거나 자기 진영의 세력이 계승하도록 하기 위하여 욕심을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물극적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리적 현상에도 극점에 도달하면 다시 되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인간사에도 도가 지나치면 극치에 이르게 되면 본래 위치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권세를 잡은 위정자가 만족할 줄 모르고 계속 욕심을 채우려 하다가 망한 사례는 역사에 많이 있습니다. 사소한 인간사에도 자신의 분수를 알고 절제할 줄 알면 편히 살 수 있다는 사자성어로 안빈낙도와 안분지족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자신을 파멸시키는 화를 불러옵니다. 출세와 영광의 자리에 오를 때 여기 내가 떨어져 죽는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닥쳐오는 화를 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